지금 용량 좀 업뛰고 왔습니다. 이제 막, 막, 어, 잠깐 좀 반 정도, 한 삼 분, 사 분 정도 좀 날아갔을 거예요. 죄송해요. 자, 일단, 네, 저 일단 님 좀 옆으로 가주세요. 제 개인 통화 좀. 님, 여보세요?
네. 네.
네, 저 지금 땅굴을 발견했는데요.
네.
잠깐, 방송을 위하여, 방송을 위하여, 방송을 위하여. 방송을 위한 거예요, 이거 진짜.
네.
일단 지금 땅굴, 오! 아무것도 아니구나. 어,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고요. 전 지금 여기서 님은 지금 자원이 뭐뭐 있습니까?
네.
어, 잠깐 철 아니에요, 저거?
자원이요?
철 아니구나.
흙이요.
흙이요?
네.
대박이네.
짱이죠.
돌도 못 캐셨어요?
나무가 안 자라요.
아니, 돌, 아, 제가 좀 돌 좀 드릴까요?
육! 그거 집에다 세트 못할게.
아니, 통화 좀 하시라니까요. 통화를 걸고 하시라니까 바로 말하셔. 예의가 있어야지.
어, 잠깐만, 나 다 날라갔다.
바로.
아, 저거 그거 키면 있는데.
아, 일단 잠깐만 저분님하고 좀 통화 좀 하고 올게요. <clears throat> 여보세요?
네?
다크브라더님.
네?
지금 자기 땅에만 그거 해놓을 수 있다는 거 아시죠?
네. 아, 다, 다 날라갔어요.
뭐가요? 네, 일단 그럼 수고하세요.
철광석이랑요.
빠바요. 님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일단 저희 개인 통화 좀 할게요. 일단 저희 자원 좀 이런 거 되는데 일단, 아, 일단 님 잠깐만 제 땅으로 오실, 지금 잠깐 제 땅으로 오실 수 있나요?
네. 네. 오, 잠깐만! 네, 놓겠습니다.
네, 돌 좀 드릴게요.
네.
잠깐만요. 어이. 아, 토잉형. 어, 아, 진짜 조합대 만들었다. 저희 조합대를 아까 블러디님한테 기부하고 제가 약간 이거 모르고 만들어서. 다크블러님 제 땅에 일단 자원 좀 줄게요.
저 지금 흙남. 아니, 흙이란다. 나무남.
아, 진짜요?
네, 완전 커요. 존나 커요.
네, 거기서, 아니, 좀 쓰지 말라니까요. 일단 거기서 그것 좀 몸 복귀해도 되죠?
존나 커요. 이거 봐봐요. 존나 커요. 저 땅.
아, 빨리 빨리 그 물먹해서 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돈은 제가 드릴게요.
네.
아, 저분하고 좀 통화 좀 하고 올게요.
네.
여보세요? 님, 복귀해도 돼요? 무슨 뜻이에요?
그 아이템을
안 돼요.
복귀가 안 돼요.
네, 그럼 수고하세요.
땄어요.
아, 님 일단 동영 나왔어요?
아니요, 저 지금 찾고 있는데.
지금 좀 누구 좀 죽이고 있어서.
누구요?
드릴까요, 모모? 많은데.
아니, 아니, 잠깐만요. 님, 아이고는요. 그러니까 우리끼리 대화하면 너는 안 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뭐 우리 좀 멀리 좀 가주라고. 통화하는 사람끼리만 가까이 있고 통화 안 하는 사람끼리는 좀 멀리 가줘. 한 니가 이 정도까지는 있어야지 우리 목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알지? <coughs> 제 화냅니다. 응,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저희의 깜찍이 송을 듣고 있습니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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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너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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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너무 무서워. 욕한다.
죽여버리겠어.
야, 저장 지금 바로 치가. 어? 나니?
왜요?
응.
잠깐, 저 몸무게 한 개도 안 나와요.
몸무게라네요. 몸무게 안 나왔다고요?
네.
젠장.
한 개도 안 나와요. 저 지금 파고 있는데 봐봐요. 이 정도 봤어요? 방금 엄청 울창했던 게.
아니, 나무님을 계속 파세요.
아, 개똥 같아.
우와, 나 지금 동굴이 끝이 없어.
아, 끝없는 동굴.
그럼 오히려 좋은 건데.
아, 파고 또 파.
아. 헤, 재밌다.
똥 싼다.
야, 똥 싼다.
예.
<laughs> 똥 싼다가 왜 나와?
<laughs> 갑자기 똥 싸다가 왜 나오죠? 똥 싼다.
야, 근데 이 땅굴 통해서 다른 사람, 그, 땅에 가도 되겠다.
망했어요.
아, 얘 철, 어, redstone. 잠깐만, 얘 redstone이 나왔는데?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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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stone.
아니, 철도 안 나오고 redstone이 나왔어.
레, 레, redstone.
아니, 이게 뭔 일이죠? 아, 일단 시청자 여러분들.
고자라니.
우와, 야, 이거 뭔가 강부랑 어울리지 않냐? 아닌가? 이거 약간 계약서 느낌인데. <coughs> 여러분들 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제, 이제부터 저희가 이제 비밀 암호란 걸 정할 건데요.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부탁드립니다.
비밀 암호를 이제 맞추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이제 댓글을, 댓글을 저희가 자주 확인할 건데요. 이제 그 댓글을 확인하고
그 사람을 위한
답글을 해드리게, 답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 저희에게 좋은 말 하지만 그 사람들을 위한 말도 몇, 몇 마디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번 비밀 암호는 뭘까요?
요번 비밀 암호는 저거 어떻게 알아요?
비밀 암호.
<laughs> 전설의 그 한마디, 저는 어떻게, 저가 어떻게 알아요?
밀 암호. 강물이
아흥!
딱딱해.
아흥!
이것을 아니 죄송.
지송. 나는 갑자기 왜 지송하지?
비닐 비밀 암호는
아흥. 딱딱해요. 엥? <laughs> 비밀 암호는 딱딱해요.
강물이
와, 동물 발견!
딱딱해입니다. 이거 이거입니다.
들어오자마자
비밀 암호는 광물이 딱딱해.
딱딱해. 아.
아, 너무 딱딱해.
어허.
아, 이건 지금 계속, 계속 할게요. 음.
비밀 암호는 동물이 딱딱해요.
이거 이, 이 댓글을 이제 이 비밀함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이제 답글을 해주시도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있잖아요, 님.
네.
나 님도 비밀 한번 써주세요. 님 계정 없어요?
뭐요?
유튜브요.
유튜브 계정 있어요.
아, 그럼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네.
아니, 시청자분들이 저희 댓글을 안 달아주셔.
따따또또또.
이제부터 댓글 안 다는 사람은 님의
귀요미, 이게 귀요미. 응?
왜 갑자기 귀염이성은? 내가 뭘 했냐? 지금? <clears throat> 님이라고 하는데?
한번 말하고 갈게. 그거 있잖아요.
응, 네.
저 이거 가면서 해도 돼요?
아!
상관은 없어요.
똥!
상관은 없어요.
아!
잠깐만, 님 이제 가야 되죠?
네.
그럼 마지막, 마지막 인사 좀 해주세요.
잠만요.
아!
저 양털 하나만 주실래요? 저 양털 사라짐.
저는 이제
잠깐만요, 일단. 네. 한 번만 해주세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네, 고마워요. 해주세요. 저희 둘만 남았군요. 이번엔 일단 조금만 하고 그냥 간단하게 끝냈어요.
아항. 아, 저 양털.
저 근데 있잖아요. 저 운이 없나봐요, 오늘따라.
네.
제 다이아를 되게 찾았는데 용암까지 나왔는데도 그게 안 나와요, 철이.
<laughs> 다이어트 한다고요?
내가, 내가 혹시, 아! 내가 못 본 거구나. 철이 있네. 내가 바보였구나.
바보.
철 찾았어요.
바보다.
이 등인데. 일단 전임 없으니까 이제 <coughs> 저희 동맹이잖아요. 다음 판에 저 다크블러드님을 꿰뚫죠.
망했다.
죽여버리죠. 저희 땅 사자마자 바로 죽여버리죠.
님.
아니, 저희 지금 연합군은 그냥 얘기를 좀 하기, 방송하기 전에 얘기를 좀 했어요. 저희들에게 개인 통화로.
저 양털.
예, 저희가 총으로 결연, 총으로 정한, 어? 이게 다야!
아!
다야? 아! 아닌가?
아이.
철이네.
아!
야, 그래도 철 발견한, 야, 너 벌써 철 몇, 몇십 개야? 저님 나가셨다, 이제.
아, 이제 나가실 그만.
열여섯 개야, 벌써 나 철.
아, 근데 나 양털 어딨지? 이건가? 아닌데.
대신에요, 좀, 일단, 저 일단 오늘 일 부 방송이고요. 이 부 방송은 오늘 무슨, 무슨, 무슨 특집입니다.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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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집?
무슨 무슨 특집. 뭐뭐뭐, 뭐뭐뭐 달성 특집.
그게 뭘까요?
누구, 누구, 잠깐만요. 그, 군님의 신 컨텐츠를 해볼 겁니다. 기대해주세요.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똥똥똥똥똥
아, 이런 공지할 게 있는데요. 저 이제 월요일날, 아마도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월요일날 마크 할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면 일단, 저희 일단 지금 끝내죠, 그냥.
<laughs> 네?
그러면 일단, 지금, 잠깐만요.
좋아요.
음, 내 땅으로
아, 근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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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밤이네요. 네, 지금까지 블루 루비였습니다. 국토전쟁 일 일차 끝!